네, 이제 두 번째 어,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채권, 두 번째 수업에서는 이제 채권에 대해서, 채권의 기초와 또 채권의 그 이후에 그 수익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우선 채권의 개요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우리 주식과 채권은 같은 증권이면서 굉장히 다른 점들이 많죠. 일단 주식 같은 경우에는 어, 자본 형태는 자기 자본입니다. 왜냐하면 투자를 받은 어, 자본이기 때문에 자기 자본에 해당하고요. 채권은 돈을 빌린 거기 때문에 타인 자본에 해당합니다. 어쨌든 남의 돈이라는 거죠. 소유자 위치는요. 주식을 발행한 소유자는 주주가 되고요. 아, 발행이 아니라 가진 자, 주식을 산 자는 주주가 되고요. 채권은, 채권을 산 자는 채권자가 되겠습니다. 주식을 발행하는 사람, 발행의 주체는요, 주식회사만이 주식을 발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특징이 되겠죠. 주식회사만이 주식을 발행한다. 하지만 채권은 주식회사뿐만이 아니라 정부도 발행을 할 수도 있고요. 정부가 발행한 채권을 국채라고 하죠. 그 다음 공공기관도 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기업들도 발행할 수가 있고요. 또 특수법인들도 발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채권이 훨씬 더 넓은 범위의 발행 주체자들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상환 여부에 있어서 주식은 상환의 의무가 없죠. 네. 그 다음 채권은 정해진 만기에 상환을 해야 됩니다. 채권은 발행할 때 반드시 만기가 정해져 있고요. 금리도 표면금리도 나와 있죠. 그래서 만기가 되면 상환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발행 단위는 <clears throat> 발행 단위는 정해진 거는 없습니다. 액면 백 원 이상인데 오백 원도 있고요. 오천 원도 있고요. 만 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채권도요. 천 원부터 십억 원 등 다양한데 어, 대부분은 일만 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식도요. 대부분은 오천 원권이 많은데 뭐 다양하기 때문에 기억할 필요는 없습니다. 주요 권리로는 주식을 가진 자는요, 경영에 참가할 수 있고요, 이익을 받을 수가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채권은요, 경영 참가권이나 이익 배당권은 없습니다. 다만 원리금 상환 청구권이라고 해서 만기가 되면 원금과 이자를 받을 수 있는 그 청구권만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은 의결권이 있을 수 있지만 채, 채, 채권은 의결권이 당연히 없죠. 원리금, 원리금 상환 청구권만 있다. 의결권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채권의 종류들입니다. <clears throat> 발행 조건들 그리고 채권의 종류가 나눠지는데요. 발행 주체에 따른 채권의 종류를 보면 앞서 잠깐 설명드렸지만 먼저 국채가 있습니다.
국채는 나라에서 발행한 채권입니다. 그래서 나라의 재정을 위해서 발행을 하는데요. 정부가 원리금을 보장하기 때문에 신용도가 가장 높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무위험 채권이라고 부릅니다. 위험이 거의 없죠. 그래서 무위험 채권이라고 부르고 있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음은 지방채입니다. 지방채는 각 지자체에서 발행하는 건데요. 보면 특별시, 광역시, 군 등에서 발행하는 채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부산광역시에서도 지방채를 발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방채라고 한다. 알아두시고요. <clears throat> 다음은 특수채입니다. 그래서 어, 특수법인에서 발행하는 채권으로서 예금보험공사, 주택공사, 한전, 도로공사 등 특별법에 의해서 설립된 법인들이 발행하는 채권입니다. 어, 공사채라고도 하는데요. 국채, 지방채는 달리 법인의 신용도에 따라 신용등급을 평가받습니다. 대부분 공사채의 경우 국가의 보증 또는 신용보강을 수반하고 있기 때문에 최고 등급인 에이에이에이를 부여받는다. 신용등급에서 최고 등급이 에이에이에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의 위험이 없다. 위험이 굉장히 적다 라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특수채도 어, 신용등급을 받는데 에이에이에이 최고 등급을 거의 부여받는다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금융채입니다. 은행, 카드, 캐피털사 등 특별법에 의해 설립된 금융기관들이 발행하는 채권이 되겠습니다. 한국은행에서 발행하여 국채와 마찬가지의 신용도를 지니는 통안채, 국가와 마찬가지 신용등급을 지니는 통안채라는 게 있고요. 이 통안채 외에는, 외의 금융채는 회사채와 마찬가지로 신용도에 따라서 신용등급을 부여받는다라는 거 기억합시다. 어, 한국은행에서 발행하는 통안채 외에는 금융채가 신용등급을 부여받는다고 했으니까 통안채는 신용등급을 부여받는다는 건가요? 아니죠. 그래서 통안채는 국가의 국채와 마찬가지의 신용도를 지니는 한국은행에서 발행한 통안채는 신용등급을 부여받지 않는다. 어, 앞서 배운 것처럼 우리 국채, 그 다음에 그 지방채, 어, 신용등급 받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배운 통안채까지 신용등급을 받지 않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번 회사채입니다. 상법상의 주식회사가 발행하는 채권이 회사채가 되겠습니다. 회사의 채무 이력에 따라 신용등급을 받는데요. 에이에이에이부터 D까지 다양한 신용등급을 받는다. 그래서 특수채나 통안채를 제외한 금융채나 회사채 이렇게 신용등급을 부여받고 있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이자 지급 방식에 따른 채권의 종류입니다. 좀 중요하죠, 이 부분도. 이자 지급의 방식이 다양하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표채입니다. 채권 중에서 제일 많습니다. 이표채 대부분이 이표채입니다. 이표채는 삼 개월 또는 육 개월 등으로 정해진 일정 시기에 표면 금리에 어, 표기된 만큼 이자를 정기적으로 지급받는 채권을 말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오 년 만기에 채권이 있는데 이거를 발행할 때 삼 개월마다 이자를 드리는 이표채입니다. 이렇게 이제 돼 있으면, 근데 이율이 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이제 발행된 채권을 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발행을 하고 오늘, 오늘 발행된 채권을 샀는데요. 발행을 받았는데 삼 개월 뒤에 이자를 받는다는 겁니다. 이자를 받는데 십 퍼센트를 받는 게 아니라 연 십 퍼센트니까요. 일할 계산된 삼 개월치 이자를 받고, 그 다음에 또 삼 개월 이후에 또 삼 개월치 이자를 받고, 또 삼 개월 이후에 또 삼 개월치를 받습니다. 그 삼 개월마다 이자를 받는데 이게 쿠폰과도 같다라고 해서 쿠폰본드라고 하고요. 이표채라고 합니다. 표, 한, 어, 그 삼 개월마다 표, 표같이 생긴 그 거를 떼면서 받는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 정말로 이 표채가 이렇게 생겼대요. 밑에 이렇게 표가 있었대요. 그래서 이렇게 표가 이렇게 뗄 수 있게 그 길에 부동산 뭐 홍보해 놓은 거 보면 밑에 전화번호 뗄 수 있듯이 된 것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를 하나 가지고 가면 삼, 그 이자를 줬대요. 또 하나 가지고 가면 이자를 주고 또 하나 가지고 가면 이자를 주고 하나씩 떼서 하나씩 떼서 가져가면 이자를 받는다고 해서 이표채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어, 밑에 타임라인을 한번 볼게요. 수익률 팔 퍼센트인 이표채의 타임라인은 다음과 같다라고 했습니다. 현재 처음에 만 원 주고 채권을 샀어요. 그래서 마이너스입니다. 돈이 나갔죠. 그 다음에 일 년 뒤에 만약에 연으로 받는 이표채라고 했을 때입니다. 연으로 받는. 그래서 일 년 후에 팔백 원 받고요. 이 년 뒤에 팔백 원 받고요. 삼 년 뒤에 만 팔백 원 이자와 함께 원금을 받는 만 팔백 원을 받는 이런 타임라인이 나오게 됩니다. 어, 밑에 보시면 같은 금리의 같은 만기 이표채라 할지라도 이자 주기가 짧은 삼 개월 이표채의 실효 수익률이 훨씬 더 그 못하네요. 실효입니다. 실효 수익률이 연 이표채의 실효 수익률보다 수익률이 높다라는 거죠. 당연하겠죠. 위에는 연인데요. 이걸 만약에 삼 개월마다 받는다. 둘, 셋, 네 번 받고 또 삼 개월마다 한, 둘, 셋, 네 번 받고 하나, 둘, 셋, 네 번 받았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백 원씩, 이백 원씩, 이백 원씩, 이백 원씩 네 번 받은 거예요. 또 이백 원씩, 이백 원씩, 이백 원씩, 이백 원씩 네 번을 받았습니다. 음, 받는 금액은 같지만 실효 수익률은 더 이표채가 크다는 이유는 먼저 받았기 때문이죠. 먼저 받은 거는 뭘 할 수가 있죠? 우리가 재투자를 또 할 수가 있죠. 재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 원을 남은 이, 어, 몇 삼 개월마다 받았으니까요. 남은 기간이 있죠. 구 개월인가요? 이 구 개월 동안 다른 데 재투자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구 개월 동안 재투자를 또 해서 이자를 또 받을 수가 있죠. 두 번째 받은 이 이백 원도 남은 육 개월 동안 재투자를 할 수가 있죠. 또 받은 이백 원도 남은 삼 개월 동안 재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훨씬 더 이롭다는 거죠. 그래서 실효 수익률이 삼 개월 이표채 실효 수익률이 일 년 이표채보다 더 높다는 것은 생각해보면 이해가 되실 겁니다. 다음입니다. 다음은 할인채입니다. 할인채라는 것은요, 만기일까지의 이자를 미리 할인한 금액으로 발행하는 채권입니다. 미리 할인한 금액으로 채권을 발행해서 채권을 살 때 싸게 사고 만기 때 액면에 적힌 금액을 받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발행이율이 육 퍼센트인 일 년 만기 할인채 만 원의 경우에는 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 구천사백삼십삼 원에 사고, 그러니까 살 때 구천사백삼십삼 원을 내고 만기 때 만 원을 받는 만 원짜리 채권인데요. 살 때 이렇게 할인해서 샀다라는 겁니다. 그게 할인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요.
복리채가 되겠습니다. 복리채란 이자가 자동으로 발행 이율만큼 복리로 재투자된 후에 만기일에 원금과 재투자된 이자를 함께 한 번에 받는 채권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만 원을 주고 샀는데 일 년, 이 년, 삼 년 동안 이자 안 받다가 사 년째야 한 번에 다 받는데 이 이자들이 재투자, 재투자, 재투자된 그, 어, 수익률로 받는다는 겁니다. 즉 그렇게 받는다는 것은 복리로 재투자 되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복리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잔존 만기에 따른 채권의 분류가 되겠습니다. 어, 보시면 잔존 만기가 오 년, 십 년, 이 년에 따라서 뭐 단기채다, 뭐 중기채다 돼 있는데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어, 기타 발행 방법, 발행 조건에 대해서 따라서 채권의 분류를 보시면 공모 발행 채권과 사모 발행 채권이 있습니다. 우리 공모 발행 펀드, 사모 발행 펀드에서도 배웠지만 기준은 오십 인이다 라는 거 배웠습니다. 그래서 오십 인 이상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발행하면 공모다라고 말씀드렸죠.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다음은 고정금리부 채권입니다. 금리가 픽스되어서 고정금리로 이자가 지급되는 채권이고요. 또 변동금리부 채권, 금리가 변하는 변동금리부 채권도 있는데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라 콜옵션부 채권입니다. 이거는 한번 보셔야 됩니다. 콜옵션부 채권, 먼저 채권을 발행한 후에 어느 시점의 시장 상황이 발행, 시장 상황이 이 발행자 또는 투자자 입장에서 그 채권의 존속이 불리해졌을 때 채권의 해지를 요구할 수 있는 권한을 발행자가 가진 것을 콜 옵션부 채권, 그 다음에 채권의 해지, 해지를 그 해지 권한을 투자자가 가진 것을 풋 옵션부 채권이라고 합니다. 어쨌든 중간에 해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해지를 발행자가, 발행자라면 돈을 빌려간 사람이 해지를 할 수 있는 게 콜옵션. 그 다음에 투자자, 이걸 산 사람, 채권을 가진 채권자가 어, 이제 스탑, 나 그만할래요 할 수 있는 게 풋옵션부 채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전환사채입니다. 이익참가부 채권하고요. 회사채로 발행되어서 소정의 이자가 지급되고 발행 시에 정해진 일정 기간이 지난 후에 투자자가 청구할 경우에는 주식으로 바꿔줄 수 있는 채권을 전환사채라고 합니다. 주식으로 바꿔줄 수 있는 채권입니다. 그 다음 일정한 이자가 지급되면서도 회사 기업의 이익 분배에 참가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 게 이익 참가부 채권입니다. 네, 이해하시면 이 말, 그 구분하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다음은 채권의 가격입니다. 채권의 가격은 채권에서 발행되는 미래의 현금 흐름을 각각 현재 가치로 환산한 값들의 합계다. 그래서 지금 돈의 현금 흐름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자를 받고 또 이자를 받고 또 이자를 받고 만기 때 또 받는 것들의 현재 가치의 합이 채권의 가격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채권의 가격과 채권 금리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첫째, 금리와, 금리와 채권의 가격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더라. 둘째, 같은 금리의 변동이라도 금리가 상승할 때의 가락 하락폭보다 반대, 반대니까 금리가 상승하면 가격이 하락하겠죠. 금리가 상승할 때 가격의 하락폭보다 금리가 하락할 때 가격 상승폭이 더 커진다라는 겁니다. 금리가 하락할 때 가격 상승폭이, 그러니까 채권의 가격 상승폭이 더 커진다는 겁니다. 셋째, 금리가 상승할 때의 가격 하락폭은 체감하며 금리가 하락할 때의 가격 상승폭은 체증한다라는 겁니다. 체증한다, 더 커진다라고 돼 있죠. 체증한다는 겁니다. 어, 이 부분도 이해를 해 두셔야 될 겁니다. 나중에 문제풀이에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권 수익률과 채권 가격의 관계입니다. 채권 수익률하고요, 채권 가격은 반비례입니다. 왜냐하면 고정 가격에 발행된 채권이, 채권이 만약에 만 원에 발행을 했는데 이 채권 가, 이 만 원을 발행할 때 표면 이자가 오 퍼센트였습니다. 이렇게 발행을 했는데 이 채권 가격이 유통이 되면서 만 오백 원이 된 거예요.
그런데 만 오백 원이 됐다고 해도요. 그러니까 즉 상승했죠. 상승해서 채권 가격이 상승해서 만 오백 원이 됐습니다. 그런데 만 오백 원이 돼도 이 이자는 얼마를 받냐면 만 원에 대해서 만 원의 오 퍼센트를 이자를 받거든요. 이 만 오백 원에 산 B라는 투자자가 있을 겁니다. 제일 처음 채권을 산 A라는 투자자가 있을 거고요. 근데 A가 B한테 판 거예요, 채권을. 만 오백 원에 판 거예요. 근데 B는 만 오백 원의 채권을 샀지만 사고 나서부터 이자를 얼마씩 받냐면 만 원에 대해서 오 퍼센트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A는 만 원에 대해서 오 퍼센트를 받았기 때문에 오백 원을 받으면 되는데 B는 만 오백 원을 투자했음에도 불구하고 오백 원을 받거든요, 이자를. 그럼 A는 만 원 투자하고 오백 원 받고요. B는 만 오백 원 투자하고 오백 원 받죠. 그러니까 채권의 가격은 상승했는데 수익률은요? 하락했죠. 이건 오 퍼센트가 안 되잖아요. 이건 계산해 보면 되겠지만 오 퍼센트가 안 되죠. 뭐 사 퍼센트나 이렇게 되겠, 사 점 몇 프로 되겠죠. 사 점 땡땡땡땡 프로 되겠죠. 이거는 오 퍼센트고요. 그러니까 수익률은 하락을 하고 채권 가격은 상승을 하고 이게 반대라는 겁니다. 그래서 반대의 수익률이 나온다. 채권 가격이, 채권 수익률이 올라가면 채권 가격은 하락을 한다. 그래서 이 점을 채권 가격이 하락을 한다 라는 것을 아셔야 될 겁니다. 네. 다음 표 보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이거는 채권의 금리와 채권 가격의 하락에 대해서 아버지와 아들의 대화를 나눈 그런 그 내용인데요. 이거는 한번 읽어보시면 왜 이게 채권 금리와 채권 가격이 반비례하는지 이해하시는데 여러분들께서 좀 도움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굳이 수업 시간에는 하진 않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연결되는 거고요. 채권의 duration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채권의 duration은요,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duration이 어, 무엇인지는 채권의 개념에 대해서는 반드시 알아놓으셔야 되겠습니다. 시험 문제에서는 반드시 한 문제 이상 나옵니다. 어, 보겠습니다. 채권 이론에서 금리의 변화와 가격 변동폭을 보다 정확히 측정하기 위해서 duration이라는 개념을 이용합니다. 어, 사전적 의미는 지속기간입니다. 사실 duration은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는, 어, 남은 잔존 만기라고 보시면 되는데, 어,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만 원짜리 채권이 발행이 됐습니다. 그러면 오 년짜리 오 년 만기 만 원짜리 채권이 발행됐는데요. 중간에 이렇게 이자를 받을 겁니다. 만약에 연이자라고 해서 십 퍼센트씩 받으면 천 원씩, 천 원씩, 천 원씩, 천 원씩, 마지막에 만 천 원 이렇게 이제 현금 흐름이 생성이 되는데 제일 처음에 봤을 때 오 년이 남았죠. 오 년의 만기가 남았습니다. 근데 duration도 오 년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duration은요, 오 년보다는 적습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남은 거는 오 년이지만 duration은 뭐냐면 어, 실제 내 돈이 회수되는 기간입니다. 내 돈이 회수되는 기간. 내 돈이 회수되는 그 원금 회수 기간이 언제냐는 게 사실 duration이라고 이해하시면 제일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본전이 언제 돌아오냐 이겁니다. 어디 투자하고 나서 내가 본전은 회수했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러니까 본전이 언제 돌아오냐인데 만약에 만기까지 다 가면 나는 만, 총 받은 돈은 만 오천 원이잖아요. 만 오천 원 받았으니까 이건 본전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duration은 오 년보다는 짧을 겁니다. 이표채일 경우, 중간에 이자를 계속 받는 이표채일 경우에는 내 본전을 찾는 기간이 만기와는 달라요. 왜냐면 만기는 내 본전은 만 원인데 만기는 만 오천 원을 이제 다 받았거든요. 그럼 훨씬 이득을 받잖아요. 그게 아니라 본전을 받는 시기가 언제냐기 때문에 이 현금 흐름을 다 계산해서 내가 투자한 만 원의 가치가 회수되는 시점입니다. 그러면 오 년보다는 좀 짧게 계산이 됩니다. 사 년하고 몇 년쯤이 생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맥컬, 맥컬레이의 duration을 보면 채권에서 발생되는 모든 미래 현금 흐름 금액들의 가중평균 만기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데 제가 어, 설명드린 이렇게 이해하는 게 더 편하실 겁니다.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그래서 맥컬레이의 duration 계산을 해서 타, 타임라인을 통한 예시를 한번 보시면 일 년 뒤에 오백 원을 받고 이 년 뒤에 오백 원을 받고 삼 년 뒤에 만 오백 원을 받았는데 이거를 현재 가치로 할인을 다 해서 계산을 해보면 가중평균의 만기는 이 점 팔육 년이 된다는 겁니다. 이 점 팔육 년이면 내가 투자한 만 원을 회수하는 시점이 된다라는 게 나와 있고요. 중간식을 한번 보시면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보시면 제일 윗줄 보겠습니다. 이표 채권은 비록 잔존 만기가 삼 년이지만 그 duration은 그보다 짧은 이 점 팔 년으로 계산이 됩니다. 일 년째, 이 년째 발생하는 현금 흐름 때문입니다. 따라서 같은 만기의 채권이라도 중도에 지급되는 이자가 많을수록 duration은 짧아진다. 중도에 지급, 지급되는 이자가 없는 복리채는 잔존 만기와 duration이 동일하다. 때문에 같은 수익률, 같은 만기의 채권이라도 복리채의 duration이 이표채의 duration보다 길다 또는 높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표면 이자율이 낮은 채권이 표면 이자율이 높은 채권보다 금리 변동에 따른 가격 변동폭이 크다가 나오게 된 이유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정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밑에 수정 duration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채권의 con, <clears throat> convexity인데요. 어, 이, 이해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금리폭의 움직임이라도 금리가 하락할 때의 가격 상승폭이 금리가 상승할 때의 가격 하락폭보다 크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convexity가 형성이 되는데요. 즉 볼록성의 정도가 볼록, 우리 보면 그래프에서 약간 볼록하죠. 이렇지가 않다라는 거죠. 이렇지가 않고 약간 볼록하게 되는데요. 어, 볼록성의 정도가 장기물일수록 더 커진다. 볼록성이 클수록 금리 하락 시 가격 상승폭이 가팔라지겠죠. 금리 상승 시 가락폭, 가격 하락폭이 완만해지기 때문에 이런 볼록성이 생긴다라는 거고요. 다음은 연습 문제가 되겠습니다. 연습 문제는 시간 관계상 여러분들께서 풀어보시면 되고요. 총 어, 네 문제 내놓은 걸로 기억하는데요. 어, 풀이 다음 과정의 답을 제가 이렇게 다 달아놨기 때문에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 답풀이 제가 뒀고요. 이 번 음, 답풀이 뒀습니다. 삼 번 답풀이 보시고요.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연습 문제까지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